이 시간 건강한 신앙, 건강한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부활절을 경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 부활절을 경험하고 부활 첫 번째 주일에 들은 말씀으로 십자가를 따르는 삶에 대해 들었습니다. 십자가를 따르기 위해서는 먼저 십자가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믿고, 그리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천국 갈 때까지 주님을 따라야 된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있는 내용 그대로이지만 사실 우리에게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자기를 죽이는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이야기는 어, 이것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당하는 어려움들을 감당해야 되는 걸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 번만 하면 참 그래도 괜찮을 텐데 천국 갈 때까지 계속해서 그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것, 이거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럼 이렇게 어려운 것인가? 여러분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는 은총의 삶을 분명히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부활절 두 번째 주일로서 건강한 신앙생활에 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서 내 신앙은 건강한가 그렇지 못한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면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함으로 인하여서 주께서 주시는 말씀대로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중요한 핵심은요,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의 은혜로 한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 믿는 신앙. 건강한 신앙생활의 첫 번째는요, 내가 잘해서 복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 주실 줄로 믿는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거 믿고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알고 신앙생활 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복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복이란 무엇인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복을 얻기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은 대부분 가정 문제입니다.
가정 문제 가운데서 특별히 의식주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 문제든 남편 문제든 아내 문제든 부모의 문제든 다 의식주와 관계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먹고 사는 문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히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끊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육신 없다면은 그런 기도 제목 우리에게 있을 이유가 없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육신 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먹고 마시고 입고 사는 것이 눈앞에 있는 첫 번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해결하지 않으면요, 끊임없이 마음의 부담이 있고 <clears throat> 이게 해결되지 않으면 끊임없이 이것을 갈구하게 되어 있는 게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 맡기라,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읽으실 때 주님, 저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뭐 먹을까, 뭐 입을까, 뭐 마실까? 이거 이방인들은 그거 기도하는 거 당연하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건 자기들이 애쓰고 노력하고 고, 머리를 싸매시고 정말 노력한 만큼 갖는 거예요. 그러나 우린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공급해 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못 먹고 살까 봐, 못 마시고 살까 봐, 못 입고 살까 봐 너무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우리가 먹고 사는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어진다 해서 우리의 걱정이 딱 거기서 그럼 끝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동물과 다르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 해결된다고 걱정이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동물은 어때요? 눈 뜨면 하루 종일 하는 게 뭔가 먹는 거 찾는 거예요. 먹는 거 찾아서 배불리 먹고 나면 뭐예요? 쉬는 거예요. 또 쉬고 나서 또 배고파지면 뭐예요? 또 먹는 거 찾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짐승은 먹는 것 찾는 게 그 삶의 전부 다예요.
그러나 우리는 동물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사람도 동물 중에 하나라고 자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사람이지 사람은 동물이 아니에요. 실제로 사람은 배가 불러도 영적인 만족감이 없으면 끊임없이 무언가를 더 갈구하는 허전함 속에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배가 안 불러도, 배가 고파도 영적인 만족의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의식주 문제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이 영적인 문제까지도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하나님 바라보고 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영의 허전함은 하나님의 품 안에서만 넉넉히 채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하나님만 믿고 주님 바라보고 살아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오늘 주 앞에 나와 예배하면서 주님, 제가 육신으로 먹고 사는 문제뿐 아니라 내 영의 만족감도 주님께만 있는 줄 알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믿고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가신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편에 서는 신앙. 건강한 신앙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 복 주실 줄 믿는 거. 왜? 누가 뭐래도 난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 날 버리지 않으시거든요. 두 번째는 하나님 편에 서는 신앙이에요. 오늘 본문 삼십삼 절 전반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무슨 뜻인가 생각하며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세상 것 염려하지 말고 안에 허전한 것 채우려고 하지 말고 뭐 하라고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을 통해서 꼭 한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본문이 뭘 얘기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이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편 되려고 노력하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내게 최우선시 되어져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건 하나님 편에 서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삶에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 편이니까 늘 거기에 관심 갖고 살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내 편 되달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 편 되겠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셨습니까? 하나님이 내 편 되달라고 우기며 사셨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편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며 사셨습니까? 그리스도인은요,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은 내가 하나님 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구약성경 사사기에 삼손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삼손의 이야기를 할 만큼 유명하지요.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삼손은 성경에 보면 태어날 때부터 나실인으로 태어났습니다. 나실인이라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기로 정해져 있는 사람. 물론 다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특별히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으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그래 하나님께서 그에게 대단한 용역을 주었습니다. 천하장사였습니다. 그 삼손이 태어나서 그 힘을 가지고 뭐 했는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 일을 했는가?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는 그 힘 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한 거예요. 블레셋을 물리칠 때에도 자기가 원하는 걸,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 편에 서서 일을 한 게 아니었어요. 그러던 중 사사기 십육 장에 보면 이런 삼손이 결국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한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 전까지는 자기가 주인이었다가 들릴라를 만난 다음부터는 이 삼손은 들릴라 편이 되어진 것입니다. 어느 날 보니까 이 삼손이라는 사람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는 여인에게 마음을 빼앗겨서 거 치마폭에 있는 걸 알고 삼손의 적이 되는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에게 이야기합니다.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네가 파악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면 우리들이 각 사람마다 은 천백 개씩을 너에게 주겠다. 우리가 다섯 명이면 오천오백 개, 열 명이면 만 천 개 이렇게 주겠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상금을 약속한 거예요. 그 순간부터 들릴라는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기 위해서 삼손을 유혹합니다. 삼손이 잘 얘기를 안 해요. 자꾸 유혹하니까 삼손이 하는 이야기가 마르지 않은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 힘이 없어진다. 그러니까 정말로 삼손을 재워놓고 들릴라가 마르지 않은 새 활줄을 가지고 삼손을 일곱 줄로 결박을 했어요. 그리고선 이야기하기를 블레셋 군대가 왔다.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는데 그냥 바로 그 다 끈이 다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릴라 한 얘기가 당신 나를 속였군요. 삼손이 그 여인이 자기를 지금 잡으려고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 여인이 속였다 그러니까 그게 미안한 마음에서 그 다음에 또 다른 얘기를 합니다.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밧줄을 가져다가 나를 결박하면 내가 힘이 하나도 없다고, 꼼짝도 못한다고. 그러니까 또 들릴라가 삼손을 재워놓고 한 번도 쓰지 않은 쇠밧줄로 또 삼손을 꼭꼭 묶어놓고서 하는 얘기가 블레셋 군대가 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삼손이 벌떡 일어나, 일어났는데 보니까 그냥 끈이 다 끊어지는 거예요. 이쯤 되면은 야, 이 여자가 나를 지금 죽이려고 하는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 들릴라가 당신 나한테 거짓말했다고 하니까 그게 또 미안해가지고 또 핑계를 대는데 뭐라 그러냐면 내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넣어서 같이 짜면은 내가 힘이 없어진다고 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들릴라가 또 삼손을 재워놓고 머리카락 일곱 가닥을 베틀의 날실에서 넣어서 짰습니다. 그리고 사는 얘기가 블레셋 군대가 왔다 그래가 또 삼손이 벌떡 일어났는데 보니까 이건 뭐 힘이 없는 게 아니라 베틀채가 통째로 다 날아가는. 이쯤 되면 야, 이 여인이 날 정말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이 생각을 해야 될 텐데 들릴라 편이 돼서 그게 폭 빠져 있는 삼손은 그 생각은 하나도 안 들고 오히려 들릴라가 당신 나를 속인다고 하면서 울고불고 하니까 사실을 말해버립니다. 사실은 나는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처음부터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다. 머리를 자른 적이 없는 사람이다. 내 힘의 근원은 머리카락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바보 같은 소리죠. 사실은 힘의 근원이 왜 머리카락이겠어요? 하나님의 약속이지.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들릴라가 한 것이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일곱 가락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삼손을 재워놓고 머리카락 일곱 가락을 밀고 나서 보니까 진짜 힘이 없었. 일곱 가닥을 밀었더니 힘이 없어졌더라. 왜? 하나님의 약속이 깨진 거거든요. 결국 삼손은 블레셋 사람에게 붙들려서 두 눈이 뽑히고 노줄에 매여서 옥에서 맷돌을 밀게 하는 짐승 같은 노예로 전락하게 됩니다. 천하 장사 삼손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그 누구도 감히 어찌하지 못하는 기운의 장사 삼손이 어떻게 이렇게 비참한 상태가 되었을까요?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삼손은 하나님보다 들릴라가 더 소중했어요. 삼손은 들릴라와 하나님 중에 하나님 편 대신, 아니, 삼손이 들릴라 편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 그에게 하나님의 권능의 능력은 그에게 더 이상 있을 수 없게 된 것입니다.
들릴라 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편이 되기를 포기한 삼손은 힘없는 자가 되어서 짐승 같은 노예가 된 겁니다. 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 속에서 마지막 기도하고 마지막 장면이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나옵니다. 화면에 나올 텐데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뭐라고 기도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하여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생각하며 같이 읽겠습니다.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힘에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아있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아멘. 짐승 같은 종이 되어서 조롱받는 가운데 삼손이 그때 정신 차리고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제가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하나님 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정말로 하나님 편으로 힘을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양손으로 건물을 받치고 있는 기둥들 미니 무너져서 건물이 무너졌더라. 그런데 굳이 오늘 성경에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라는 것을 왜 기록했을까요? 하나님 편에 서서 힘 한번 쓴 것이요, 눈도 빠지고 쇠사슬에 매여 있는 가운데에서 짐승 같은 상태에서 하나님 편에서 힘 한번 쓰니까 그가 자유의 몸으로 다니면서 눈도 멀쩡하게 있을 때 가지고 있던 용력으로 해결했던 적군보다 훨씬 더 큰 능력으로 많은 적군을 해결하더라는 것입니다. 만일에 삼손이 처음부터 하나님 편에 서서 그 힘을 사용하였다면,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들릴라 편에서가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 편에 서서 그 힘을 사용하였다면 아마 우리는 상상도 하지 못할 놀라운 결과를 성경을 통하여서 읽을 수 있었을 텐데, 문제는 삼손이 두 눈이 멀쩡하고 자기 발로 다닐 때에는 자기 편이었고 들릴라를 만나서는 들릴라 편이었어요. 하나님 편인 건요, 죽기 전에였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자주 내 힘이 얼마나, 내 능력이 얼마나 큰지 재어보면서 나를 보면서 야, 내가 대단하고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려고 해요. 그리고 그런 가운데 늘 기도하기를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 더 큰 힘을 주세요. 더 큰 능력 주세요. 더 많은 재물 주세요. 더 놀라운 은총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정말 중요한 것은 그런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삼손에게 진짜 중요한 건 그가 얼마나 큰 힘이 있는지. 실제로 힘이 있었습니다. 나귀 턱뼈 하나 들고 삼천 명이나 되는 블레셋 군대를 한 자리에서 때려 죽일 만큼 힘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 편에 서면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편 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 능력이 얼만큼인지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내가 나를 얼마나, 그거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 사용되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교회에서든 가정에서든 일터에서든지 믿는 사람과 있든 믿지 않는 사람과 있든 언제든지 하나님 편에 서서 주의 능력의 오른손에 붙들려 주의 역사 일어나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에만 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편에만 서겠습니다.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싶어하는 신앙. 건강한 신앙의 첫 번째는 하나님께 복 주실 줄 믿는 것. 왜? 우리 하나님 자녀니까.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편에만 서는 거예요. 언제든지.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싶구나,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삼십삼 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읽으실 때 주님, 이 말씀대로 꼭 살기로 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삼십삼 절 말씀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순간순간 이루어짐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거 뭐예요? 하나님 편에 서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복 주실 때 하나님이 행복하실까요? 우리를 벌 주시고 혼내키실 때 행복하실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회초리를 들고 때릴 때에 여러분 마음이 즐겁습니까? 아이에게 용돈 주고 선물 주고 있는 것 나눠줄 때 여러분 기쁘십니까? 어느 쪽이에요? 혹시 아이를 혼내키고 벌 줄 때 쾌감을 느끼고 그게 즐거운 사람이 있어요? 정상이 아니죠. 그런 부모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때 하나님 행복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받을 능력과 자기가 안 될 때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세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져서 그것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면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싶은 신앙인, 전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싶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싶은, 그런데 복 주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들이 주 안에서 꼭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본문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이 본문은 매일매일 하나님 의지하고 삶을 살아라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은요, 어제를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내일을 삶을 살지도 않습니다. 오늘을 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제는 지난 일입니다. 내일은 주님이 주시면 있고 안 주시면 내게 없어요. 그러나 오늘은 주님이 이미 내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이미 내게 주신 그날, 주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삶을 사는 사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복 주시고 함께 하시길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